먼저 이제 순은 이거 고구마 순은 거꾸로 심으면 무조건 100% 죽습니다. 옳게 심어야 되니까 우아래가 바뀌면 안 된다. 이제 이걸 이렇게 심어야 걸 이렇게 심었다. 그러면 100% 죽습니다. 뭐 90% 죽는 게 아니고. 그래서 우아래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뿌리가 달린 거 모종을 가진 경우는 이제 구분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보통은 이제 그 단으로 묶어서 1kg씩 묶어서 나오는 거는 이게 이쪽이 줄기고 이쪽이 이파리가 되게끔 묶어서 나오기 때문에 거의 헷갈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기다란 시골에서 직접 재배를 그 종순을 재배를 해가지고 이제 기다란 순을 막 잘라서 쓰는 경우에 뭐 잘라가지고 이렇게 갈고 나오다 보면 이렇게 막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게 우아래가 어딘지 뭐 좀 섞일 수 있어요. 근데 이때는 어쨌든 우아래를 항상 구분해서 심어야 돼요. 보면은 이게 보통은 이파리가 이렇게 이렇게 방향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걸 보면 나는데 이게 늘어지면 어디가 위인지 모르죠. 이럴 때는 이게 큰 이파리하고 작은 이파리가 있어요. 큰 이파리가 이렇게 나고 나중에 이파리가 나는 게 위에서 나요. 그러니까 큰 이파리가 있는 쪽이 아래쪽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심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이렇게 심죠. 근데 이제 이렇게 그래도 이파리가 잘 보이는 경우는 다행인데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그나마 큰 이파리밖에 안 보이죠. 잘 안 보이잖아요. 자세히 보면 이것도 자세히 보면 이게 여기 보이시죠? 이게 보여야 되나요? 이게 작은 이렇게 순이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 나오는 게 위쪽이에요. 여기도 이게 작은 순이 이렇게 나오죠? 이게 위쪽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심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거꾸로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이게 죽습니다. 이게 이렇게 심어야 돼요.
근데 이제 조금 전에 이만큼 들어갔죠? 여기서 이제 밑에서는 이게 심는 간격은 밑에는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이거 위에가 나오고 다시 또 밑에 연결돼 갖고 위에가 이렇게 나오게 이런 식으로 심는 거죠. 심는 간격은 아까 요거 들어간 만큼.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씹어 가야 돼요. 내가 들어간 게 요만큼 들어갔으니까 여기 다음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갔죠? 넣고 약간 세워서 이렇게 이파리 두 개 나올 정도로 이만큼 들어갔죠? 이만큼 들어갔다는 게 이만큼 갔다는 얘기예요. 이만큼 하면 여기인데 약간은 내려갔기 때문에 사실 실제로 여기보다는 조금 이쪽이겠죠. 약간 감으로 이 정도. 여기가 다음 심은 간격이죠. 이것도 위는 이거 이파리가 위쪽에 있죠. 이게 아래쪽이죠. 그래서 넣어서 살짝 들어서 수평 비슷하게 이렇게 이제 눈짐작으로, 근데 바쁠 때는 이거 뭐 맨날 이렇게 잡아볼 수 없어요. 딱 눈짐작으로 이만큼 들어갔죠? 그럼 이만큼 여기죠? 여기 들어서 이렇게 알았죠? 간격과 우아래 헷갈리지 않고 이거 이렇게 이런 거에 당연히 우아래가 볼 필요도 없죠. 이렇게 이만큼 이게 거꾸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거꾸로 들어가면 이게 100% 죽습니다. 이게 보시다시피 순이 여기 있죠? 이게 위로 올라가야 돼. 이게 약간 이런 거 보면 이게 막 이게 얘가 얘 굵기로 보면 얘가 더 굵잖아요. 이건 더 가늘고 이게 무의식 중에 굵은 데가 아래쪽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심기 쉽습니다. 근데 알고 보면 이 가늘은 데가 아래쪽에 이게 뭐냐면 이파를 보면 이게 여기가 위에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이게 밑에 쪽이라는 얘기죠. 이럴 때 이거 거꾸로 심으면 이건 뭐 심나만 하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만큼 들어갔죠? 이만큼에 됐죠? 여기까지 교육은 여기가 끝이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아유, 지겹네, 지겨워. 네. 심는 간격이요?
아이고.
이 모가 길게 좋을 것 같은데 짧은 것 같아요.
글쎄, 나는 결과는 그렇죠.
결과는 지켜봐야 되겠는데.
캐봐야 알죠. 캐봐야 알아. 많이 났죠? 이 풀난 거를 이게 고랑 친 지가 벌써 2주가 넘었다 보니까 이렇게 풀이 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풀을 긁어 주면서 나중에 부직포를 씌우겠지만 이 풀이 그냥 있는 상태에서 부직포를 씌우면 이게 뚫고 나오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다 긁어서 이게 고구마 순 말라 죽지 않도록 <clears throat> 비닐에다가 흙도 뿌려줄 겸 해서 이 풀을 긁어서 한번 이렇게 긁고, 또 뭐 또 모이잖아요. 풀도 긁고 흙도 모으고 그래가지고 살짝 풀도 긁고 흙도 모으고, 나중에 이게 전체적으로 평탄 작업을 한번 이렇게 해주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고, 여기다가 고구마 심는 거죠. 흙이 너무 많아도 이제 나중에 여기서 풀이 나니까 살짝 그 고구마만 타지 않도록 이렇게 있다가 나중에 비 많이 오면 싹 씻겨 내려가도록, 그래서 돌멩이 같은 무거운 건 이렇게 미리 떼버려야 돼. 이거 살짝만 덮인 상태에서 심어야 나중에 비 오면 흘러 내려가 버리지. 참 여기서 오히려 또 여기서 또 풀이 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여기 되게 일하기 쉽다. <laughs> 고랑이 아주 좋네. 어떤 고랑은 이게 잘 안 긁어져. 잘못하면 비닐이 찢어먹을 수도 있고, 이 고랑이 지금까지 일한 것 중에 제일 좋은 고랑.
너무 기네? 오히려 더 당겨요.
사랑하지 마.